대한민국 경주에 있는 한 대학교 인근의 카페. 여기 두 여성이 까르르 웃으면서 들어옵니다. 두 사람은 자매로 인도네시아에서 온 이들인데요. 이 자매는 키오스크로 가서 커피를 시킵니다. 자매 중 동생이 커피를 주문시키고 모바일 페이로 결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순간 언니가 동생의 행동을 제지를 시킵니다. 언니는 화면을 보더니 무척 당황하는데요. 분명 있어야 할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녀는 무엇 때문에 놀란 것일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라마디타라고 합니다. 현재 저는 경주에 살면서 동생과 함께 자취하고 있는데요. 원래는 한국에서 살 생각이 없었지만 동생 아디티를 보러 왔다가 한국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곳에 눌러앉게 되었답니다. 한국에 오기 전 저는 미국으로 돈을 벌러 갔었습니다. 미국에 가서 돈을 많이 벌어 인도네시아에 계신 부모님께도 보태고 일하는 틈틈이 학비가 저렴한 원격 대학에서 공부도 하겠다는 것이 저의 목표였습니다. 미국은 학비가 비싸지만 원격 대학교의 경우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화폐의 가치가 달러가 훨씬 높으니 미국에서 돈을 모아 인도네시아에 가면 목돈이 돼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의 꿈은 몇 달도 안 되어 처참하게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팁을 받는 노동자였는데요. 팁 노동자는 일반적인 노동자의 임금 체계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연방 최저임금은 7.25달러 정도지만 저 같은 팁 노동자는 2.75달러를 받아야 했죠. 물론 연방 임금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도 주마다 최저임금이 달라 더 높게 받는 곳들이 많았지만 어느 주를 가도 팁 노동자의 임금은 일반 노동자들보다 훨씬 작다는 건 똑같았습니다. 저는 팁을 못 받을까 항상 불안불안했습니다. 24시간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저는 주간 타임 근무자였는데 팁을 안 받는다면 하루 8시간을 근무해도 많은 돈을 받지 못할 게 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팁을 받아야 했습니다. 물론 법만 보면 팁 노동자라고 할지라도 팁을 전혀 못 받을 때는 사업주가 일반 노동자의 최저임금을 맞춰서 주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팁을 못 받았다는 걸 어떻게 증명할지도 문제인데다가 제대로 법적 싸움을 하려면 변호사까지 고용해야 했습니다. 그럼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받으려는 돈보다 변호사 비용이 더 클 게 뻔했습니다. 법이 이렇게 되어 있어도 현실에서 적용하기는 매우 어렵다는 뜻이었습니다. 게다가 저는 여기서 외국인이라 자국민보다 더 불리한 상황에 있었기에 어떻게든 팁을 받아야 했어요. 저는 항상 손님이 팁을 얼마나 주는지 신경이 곤두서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미국에서는 팁을 주는 것을 당연시 여겼기에 이때까지만 해도 오히려 최저시급을 받는 것보다 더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레스토랑에 키오스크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손님이 직접 주문하고 음식이 나오면 가져가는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더 이상 홀서빙을 보는 사람들이 필요 없어진 것입니다.
레스토랑 주인은 웨이트리스들을 3명이나 잘랐습니다. 인건비보다 키오스크 비용이 훨씬 싸다는 이유에서였죠. 저는 다행히도 주방의 설거지와 손님이 나간 후 테이블 정리하는 것으로 직무가 변경되어 살아남을 수 있었지만 곧 또 다른 문제에 부딪혀야 했습니다. 아니, 무슨 키오스크 사용하는데 팁을 달래? 손님들은 기계로 주문받으면서 팁을 요구하는 가게의 방침에 어이없어 했습니다. 보통 팁을 주는 이유는 자기에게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팁 노동자를 위해 주는 것인데 키오스크에서 음식 주문시키면서 팁을 내놓으라니 황당할 만도 했지요. 하지만 그래도 저는 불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잔머리만 굴리곤 직원들에 대해 배려가 없는 악덕 사장은 제가 홀서빙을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를 팁 노동자로 분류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저 같은 직원들은 손님들에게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 임금자로 대우해 주어야 하지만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음식점의 외노자들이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었습니다. 결국 예전보다 팁은 훨씬 줄었고 너무 힘들었던 저는 키오스크에서 no tips를 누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달려가 사정하기까지 하면서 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진상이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저 정도면 그래도 양호한 겁니다. 다른 팁 노동자 같은 경우는 팁을 안 주면 대놓고 손님에게 싸움을 걸기도 하거든요. 이런 일들이 몇 번이고 발생하자 사장은 저에게 야단을 치면서 너 때문에 우리 가게 이미지가 나빠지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화가 난 저는 이날 사장에게 따졌습니다. 팁을 안 받으면 먹고 살 수 없는데 사정이라도 해야지 어떻게 하겠냐고요. 그게 그렇게 안 입고 오면 저를 일반 임금 노동자로 정당하게 대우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사장은 저의 요구가 건방지다고 생각할 뿐이었고 바로 해고되었습니다. 미국의 팁 문화에 넌더리가 난 저는 다시 인도에 돌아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원격 대학이야 어차피 온라인 수업이니 인도네시아에서 다닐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동안 한 학기에 몇 번 정도만 학교로 직접 가서 출석했었는데 대학에서 출석을 요구해서라기보다는 학생 비자를 유지하기 위해 직접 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인도에서 살 거면 크게 문제 없었죠. 시급 노동자로는 미국에서 살아봤자 고통스러운 일만 겪을 게 뻔했기 때문에 저는 인도에 가서 대학을 졸업한 후 정식 취업을 준비할 때 다시 미국행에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향으로 돌아가기 전 저와 달리 한국행을 택한 동생을 보러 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친 마음에 휴식이 필요했습니다. 가서 한국 여행도 하고 동생도 보고 일석이조라고 생각했죠. 공항에 마중 나온 동생은 저를 반갑게 맞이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인도에 있을 때보다 훨씬 예뻐졌더라고요. 완전 달라 보인다고 더 예뻐 보인다고 칭찬했더니 이게 다 한국식 메이크업 덕분인 것 같다고 쑥스럽게 웃더군요. 동생의 집에 도착해서는 그녀가 직접 만든 한국 음식을 먹었는데 얼마나 깜놀했는지요. 아디티가 만든 음식이 맛있어서 놀라운 것도 있었지만 인도에 있을 때는 엄마가 그렇게 잔소리해도 요리를 정말 손도 안 댔거든요. 차라리 다른 집안일을 하고 말지 요리는 하기 싫다고 해서 어머니는 시집가서 어떻게 살지 무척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한국에 와서는 직접 요리를, 그것도 남의 나라 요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다 요리할 마음을 먹었냐 물어봤더니 한국어 학당을 다니면서 각종 한국 체험 프로그램을 많이 다녔는데 거기서 요리 체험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여러 한국 요리들을 시도하게 되었다고 해요.
식사를 끝낸 후 동생의 작은 원룸을 본격적으로 구경했는데요.
크지는 않지만 혼자 살기에는 적당했고 집의 상태도 깨끗했습니다. 에어컨은 산 거냐고 물었더니 놀랍게도 원래부터 있었던 거라고 했습니다. 에어컨만 원래 있던 게 아니라 세탁기, 냉장고, TV도 원래부터 있던 거라고 했습니다. 웬만한 건 다 갖춰진 곳인데 그 정도 옵션이면 꽤 돈을 줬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동생에게 월세를 얼마나 주냐고 물어봤습니다. 월세에 관리비까지 하면 38만 원이라고 하더군요. 이 당시는 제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38만 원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자 동생이 인터넷에서 환율로 계산해 직접 보여줬습니다. 저는 경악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 정도 상태의 집의 월세가 38만 원밖에 안 하는 거죠? 미국에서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제가 살았던 오하이오주에서는 상태가 괜찮은 곳을 구하려면 렌트비를 한국 돈으로 100만 원 이상을 내야 했습니다. 저는 쉐어하우스였기 때문에 80만 원 정도만 내고 생활했지만 대신 남들과 화장실과 주방을 공유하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했어요. 그나마 저는 오하이오주에 살았으니 망정이지 뉴욕 같은 곳들은 300만 원 이상도 흔했습니다. 동생은 한국에서는 가장 큰 대도시인 서울에 살아도 100만 원이 넘지 않는 월세로 방을 구할 수 있고 경주 같은 중소도시는 보증금만 조금 넉넉하게 가지고 있다면 심지어 20만 원 이하에도 구하는 경우가 있다고 말해줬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니 동생이 무척 부러워졌습니다. 다음 날 저는 동생이 다닌다는 대학교의 한국어 학당을 구경하러 갔습니다. 멋진 교내 시설을 구경하는 건 좋았지만 찌는 더위에 목이라도 축이고 싶었습니다. 동생과 함께 대학교 내의 카페에 들어간 저는 키오스크에서 음료수를 골랐는데요. 동생이 휴대폰 모바일 페이로 계산하려는 순간 저는 잠깐만이라고 말하면서 막았습니다. 아디티는 왜 그러냐는 얼굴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한국은 팁을 안 받는 거야? 언니 무슨 팁을 받아? 기계로 계산하는 건데. 동생 아디티는 별 신기한 소리를 들었다는 듯이 제 말에 웃었습니다. 처음엔 어안이 벙벙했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키오스크에서도 팁을 받는 미국이 미친 거고 한국이 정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손님, 돈 놓고 가셨어요. 저녁에 동생과 함께 부대찌개를 먹고 나오는데 뒤에서 직원이 애타게 저를 불렀습니다.
한국어에 능숙하지 않았던 저는 동생에게 무슨 말이냐고 물어봤고 아디티는 돈을 놓고 갔다고 말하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직원은 저에게 10,000원을 건네줬지만 손을 내저으며 다시 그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팁이라고 간결하게 말했죠. 한데 직원은 끝까지 no, no tip이라고 말하며 다시 돈을 돌려주고 쏜살같이 사라졌습니다. 아니, 팁을 주는데도 거절하는 사람이 있다뇨? 멍청한 표정으로 지폐를 들고 쳐다보자 동생은 한국은 팁을 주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홀서빙 직원들도 모두 같은 최저임금을 받았고 심지어 어떤 도시를 가든 최저임금은 동일하다고 이야기해줬습니다. 무척 신기한 사실이었습니다. 미국뿐 아니라 저희 인도네시아도 도시별로 최저임금이 다르길래 다른 나라들은 모두 이런 줄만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최저임금이 모두 같은 나라가 존재했다니. 제 머릿속에서는 새로운 계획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최저임금이 높은 곳은 집세나 물가도 높아서 엄두도 못 냈는데 한국은 다 똑같다면 물가나 월세 싼 곳에 살면서 돈을 모아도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한국도 인도네시아보다는 훨씬 잘 사는 나라라 목돈 좀 마련할 수 있겠는데? 이후로 저는 한국에서 저런 외국인이 취업 비자로 들어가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저는 영어가 유창한 편이고 영어 시험 자격증도 있었기 때문에 다행히 쉽게 취업이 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원래 동남아시아에서도 영어를 잘하는 나라에 속하거든요. 특히 저처럼 발리에 사는 사람들은 다른 도시들보다 더 유창한 편에 속했습니다. 저는 비전문 취업 비자를 따 현재는 경주에 있는 재생용 재료 수집과 판매업을 하는 회사에 들어가 일하고 있습니다. 동생은 제가 한국에서 취업하자 원래 살던 원룸을 정리하고 함께 투룸에서 기거하고 있어요. 동생은 10만 원, 저는 20만 원을 모아 매달 30만 원씩 부모님께 돈을 보내주는데 무척 좋아하세요. 인도네시아에서는 30만 원이면 평범한 직장인의 한 달 월급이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부모님께 돈을 보내줘도 생활하는 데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저와 동생 둘 다 검소한 편이지만 그렇게 살아도 인도네시아에서보다 훨씬 쾌적한 삶을 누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일단 월세가 싼 게 메리트가 컸어요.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원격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는 아마 한국에서 쭉 머무를 것 같습니다. 저에게 새로운 삶의 방법을 알려주신 한국 감사합니다. 팁 문화에 진절이 난 인도네시아인이 한국에 와서 행복을 되찾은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클립뉴스는 언제나 재밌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제보 부탁드립니다.